안녕하세요. Minimal Kiwi입니다. 몸은 얼굴부터 늙는다. 오늘 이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갑인데 왜 어떤 사람은 늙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젊어 보일까요? 노화를 피할 수 없다면 늦춰라. 방심하다가는 돌이킬 수 없다. 몸은 얼굴부터 늙는다. 아니, 실은 얼굴부터 썩는다. 여기서 썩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몸 안에 문제가 산적해져서 점점 몸의 기능이 저하되다가 결국 멈추는 것을 말합니다. 몸이 썩는 과정은 자신도 눈치채지 못하게 아주 조용히 진행됩니다. 이렇게 몸이 썩어가는 과정의 징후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이 바로 얼굴이죠. 매일 보는 거울 속 내 얼굴이 어느새 늙어 보이기 시작한다면 몸에서는 이미 더 큰 문제가 벌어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어느 날 거울 속 내 얼굴이 확 늙어 보인다면 내 몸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노화와 전신질환의 징후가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 얼굴. 나이 들어 보이는 사람의 몸 안에는 만성염증이 퍼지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보이는 사람의 몸 안에는 이 만성염증이 퍼지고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말이죠. 얼굴부터 늙지 않으려면 입속 세균을 잡아라. 처음부터 늙지 않으려면 당을 멀리하라. 얼굴부터 늙지 않으려면 입에 들어가는 것을 바꿔라. KRD 니온바시 의료진이 알기 쉽게 설명하는 질병과 노화의 메커니즘, 노화 방지 솔루션. 자, 이 책의 중요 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과 노화에 치명타를 입히는 내 몸 안의 불, 만성염증과 AGE, 몸은 얼굴부터 늙는다에서는 우리의 몸을 썩게 하는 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염증이라고 말합니다. 면역 반응의 폭주로 발생하는 염증은 마치 몸 안에 난 불과 같습니다. 작은 불씨일 때 잡지 못하면 진입하기 힘든 큰 불로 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불씨였던 염증이 점차 큰 불로 번져가는 과정. 염증이 만성화되고 전신으로 퍼져나가 각종 질환과 노화를 일으키는 메커니즘을 알기 쉽게 풀어냅니다.
저자들은 만성염증의 원인일 뿐만 아니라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물질로 AGE를 지목합니다. AGE란 단백질과 당이 결합해 생기는 물질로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강한 독성을 지니고 있어 전신 건강과 노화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만성염증이 내 몸 안에 불이라면 AGE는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불씨이자 그 불꽃에 들이붓는 기름입니다. 이 책에서는 이처럼 우리의 몸을 썩게 만드는 주요 원인인 만성염증과 AGE를 의학적으로 꼼꼼히 분석하며 이를 줄이기 위한 식생활과 생활 습관을 제언합니다. 또한 100세 시대에 맞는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점도 제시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실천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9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화를 막는 수명을 늘리는 식사법. 첫째, 고온에서 가열된 것은 되도록 먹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레인지에 들어간 음식, 햄버거, 감자튀김 등이 있습니다. 둘째, 과일을 많이 먹는 게 몸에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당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성분 표시에서 액상과당을 확인하라. 액상과당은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넷째, 탄수화물을 중복해서 먹는 것을 피한다. 예를 들어 카레라이스에 밥까지 먹는 것. 카레라이스 안에 감자가 많이 들었죠. 거기에 밥까지 비벼서 먹는 것은 탄수화물 플러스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중복해서 먹는 것에 속합니다. 그리고 우동사리와 김밥을 먹는 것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먹음직스럽게 그을린 음식에 주의하라. 여섯 번째, 항당화 물질이 든 식품을 섭취한다. 예를 들어 시금치, 토마토, 당근, 브로콜리 등 녹황색 채소입니다. 일곱 번째, 염증과 노화를 막는 조리법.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지 말고 날 것으로 먹고 굽지 말고 찌거나 삶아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덟 번째, 정제된 것보다는 정제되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 잘 씹기만 해도 비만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노화를 막고 수명을 늘리는 식사법을 오늘부터 실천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항상 얼굴을 확인하며 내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좋은 습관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